야, 붕어 나온다. 오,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예, 지금 대편성도 마무리가 덜 된 상태에서 붕어 한 마리 나왔는데 지금 좌측 4번대입니다. 대낮에 지금 나온 게 한 8시쯤 그런 사이즈입니다. 이것이 토종터기 때문에 아마 잔씨알부터 해서 큰 씨알까지 나올 텐데, 월척급까지 나올 텐데, 지금 낮에 지금 준척급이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밤낚시가 조금 기대되는 상황이라 대편성 빨리 마무리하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어우, 한 번에 딱 위로 올려야 되는데, 그래, 그래, 아이고, 못 올리네. 깜빡깜빡하고 말어. 쭉 밀어 올려. 에이. 오우, 한 마리 나온다. 우짜, 입질을 이렇게 까다롭게 하냐. 우후. 한참 나오네. 오, 야, 월척이다, 월척이다, 이거. 오, 알았어, 알았어. 가만히 있어. 야, 월척이다, 이거 월척이에요, 이거. 뭔 일이다냐, 이거. 월척은 충분히 되겠죠? 사이즈가 월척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31 조금 넘네. 5번이 깜빡깜빡한데. 2번, 2번, 2번. 아이고, 감았다, 이거. 감았어. 연애 감았으니 나오겠어, 이거. 오, 오, 빨리 나온다. 오, 빠져나왔다, 빠져나왔다. 연이 빠져나왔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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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 우후, 이렇게 저거 처박냐? 의자. 오, 사이즈 좋아. 좋아 좋아. 아침에 한 번 더 나온다. 야.